자, 안녕하세요, 양곰입니다. 오늘 일단은 날씨가 되게 덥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양곰 옷은 안 입었고, 또 장소가 좀 바뀌었죠? 저희 늘 영상 찍는데 저희만 쓰는 주차장인데 차가 너무 많아요 지금. 그래서 포화 상태라서 지금 부랴부랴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공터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다 공사장인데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보세요. 한번 쭉 비춰줘봐. 네, 쭉 보시면은 공터예요. 공터. 그냥 쭉 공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차선이 있어도 여긴 지금 다 주차장을 쓰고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지금 영상을 찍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제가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다쳤어요. 짠. <laughs> 다쳤어요 지금. 아, 다름이 아니라 싸운 것도 아니고요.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왜 다쳤냐면은 아, 우리 저기 골피디 닮은 인형 사서 골피디 적어놓고 저주하면서 막 때리다가 다쳤어요. 네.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죄송합니다. 짐 같은 걸 이렇게 들고 옮기다가 이게 잘못 던져가지고 손이 이렇게 조금 이게 접질러진 거죠. 쉽게 얘기해서 손을 닿다가 접질러져서 조금 이제 이렇게 반기스 형식으로 했습니다. 요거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몸 관리 똑바로 해야 되는데 제대로 못하고 죄송합니다. 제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영상을 재밌고 유익하고 그리고 차 소개는 확실하게 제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코란도씨입니다. 쌍용의 코란도C. 제가 일전에 그 코란도C 결함 영상 올렸던 거 혹시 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네, 이거는 그 아이신 미션 탑재되어 있는 뉴 코란도씨입니다. 그리고 저 코란도C 오너였습니다. 흔히 말하는 이제 구코씨라 그러죠. 처음에 나왔던 코란도C 구코씨를 제가 한 일 년 반 동안 탔었던 사람이고 동호회 활동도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때 당시 이천십오 년도죠. 이 영상 보시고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그 일산 자유로에서 파주 가는 방면에 휴게소 있어요. 휴게소에서 제가 급뻥했던 사람입니다. 급번개. 그래도 저 아직도 코란도C 매니아 카페 그거 가입돼 있고 회원입니다. 네. 가끔도 들어가서 어, 교류도 많이 하고 코란도C 타시는 분들 보면은 제가 참 기분이 좋아요. 왠지 모르게 정도 많이 갔던 모델이고 돈도 많이 들였고 <laughs> 어쨌든 구코씨 오너였고요. 그분들 말을 인용해서 이거를 말씀드리면은 뉴코씨 두 마리짜리입니다. <laughs> 뉴코란도C 이륜이고요. 옆에 스펙 쫙 띄워드릴게요. 자, 얘는 이천십육 년 칠월 등록이에요. 어, 이, 이따 잠깐 잠깐 설명드릴 건데 이천십육 년 칠월 등록에 이 점 이 모델입니다. 육만 킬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일 인 신조는 아닙니다. 얘가 익스트림 등급. 코란도C 같은 경우 익스트림은 이제 중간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서 중간에서도 그래도 좀 윗등급. 저는 이 코란도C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참고로 제가 탔던 차량이라서 좋아하는 것도 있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역대 쌍용 차들 중에서 코란도 시리즈가 가장 많이 팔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만큼 어떻게 보면 일반 사람들한테도 인기도 많은 차고 동급 차량으로 이제 투싼이랑 스포티지가 있잖아요. 그걸로 보셨을 때 조금 이제 현대기아에 대한 이질감이라고 그러죠. 그런 게 있으신 분들은 이제 쌍용 코란도C를 타신 분들 많고, 코란도C에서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코란도의 약자는 Korean Can Do의 줄임말입니다. 한국인도 할 수 있다. Korea Can Do의 줄임말로 코란도라는 거고요.
C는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죄송한데 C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뉴코란도 C는 이천십삼 년 칠월 이후로 코란도 C에서 뉴코란도 C로 이제 페이스리프트 됐다 그러죠. 그래서 앞에 범퍼부터 그릴부터 전조등부터 뒤에 후미등 이런 것도 이제 다 바뀌었고 실내도 이제 약간 바뀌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차 소개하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 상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말 안 들으면 골피디 이거 그냥 이걸로 어? 이 내 손이랑 너 볼이랑 아주 하이파이브 할 거야. 어, 잘 들어. 출동 가. 자, 일단 외관 상태 보고 오셨는데 어, 저랑 같이 보시기 전에 잠깐 코란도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자면은 이천십오 년식부터 아이신 미션 탑재가 됐고 그 전에 비트라 미션 굉장히 결함 많은 미션이 이제 장착이 돼서 저도 구코시 비트라 미션이었습니다. 탔던 오너분들 굉장히 힘들었었죠. 저 또한 쌍용 사업소 들락날락거리느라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뉴코란도 C 같은 경우는 십육 년식부터가 이제 이 점 이 모델이 탑재돼요. 엔진이 이 점 이로 해서 얘는 지금 엄연히 따지면 어떻게 보면은 중형 에스유브이라고 해야 되나? 뭐 준준형 에스유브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러니까 그렇게 돼 있는데 이천 씨씨 넘어가서 등록증상에는 대형으로 들어갑니다. 법적으로는 이제 천 씨씨 이상, 이천 씨씨 이하는 중형으로 들어가는데 코란도 C 이 점 이는 등록증상에는 대형으로 들어갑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시고, 말씀드린 대로 십오 년부터는 아이신 미션이 탑재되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 이거 진짜 팩트입니다. 그 구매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이거 꼭 아셔야 될 게 십오 년부터 아이신이 바뀌었다고 하지만은 십오 년 일월, 이월 뭐 이런 거는 웬만하면 구매하지 마세요. 왜? 십오 년 일월에 이제 최초 등록의 기준으로 봤었을 때 모델이 십사 년도께 있습니다. 즉 재고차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그 전 거, 예를 들어서 이번에 올해가 십오 년도라고 치면은 지금 십오 년 삼월이잖아요. 그 차를 제가 출고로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도를 받았을 때 이 차가 십오 년에 생산된 차라면은 아이신 미션이 탑재된 차인데 십사 년에 생산된 차라고 하면은 비트라 미션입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 그거 꼭 참고하시면 되시고, 그래서 제가 고객님들한테 또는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린 게 코란도C 구매하실 거면은 안전하게 십오 년 삼월 이후로 차를 구매하셔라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점은 꼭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저랑 같이 외관 상태 훑어보실게요. 자, 먼저 범퍼부터 휀다 쪽 보시면 전혀 특이사항 없고요. 앞쪽 휠 보실게요. 익스트림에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이 등급에는, 그 낮은 등급에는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고 익스트림급 이상에는 십팔 인치 알루미늄 휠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다이아몬드 커팅 휠입니다. 네, 그리고 앞에 타이어 보시면은 어, 트레드 많이 나왔네요. 앞에 거의 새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굉장히 많이 나왔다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러면서 문짝부터 쭉 보실게요. 자, 앞문짝부터 보시면은 전혀 특이사항도 없고 뒷문짝도 어, 뭐 전혀 특이사항 없고요. 뭐 찍히거나 까진 거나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잠깐만, 이게 뭐야? 지금 까진 걸 이게 붓으로 터치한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까진 거를 붓으로 터치를 했다. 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뒤쪽 휠 보시면은 뒤쪽 휠에 스크래치가 조금 있네요. 여기 지금 전체적으로 뒤 휠에 스크래치가 좀 많습니다. 그리고 어, 뒤 타이어는 솔직히 좀 닳았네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앞뒤를 바꾸신 것 같아요, 전 차주분이. 그래서 뒤에는 좀 타이어가 다 됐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일단 이 휠에 대해서는 제가 최종적으로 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제 뒤 범퍼부터 쭉 보시면은요, 전혀 특이사항 없습니다. 뒤 범퍼 이제 전혀 특이사항 없고 뒤 전체 화면으로 보여주시면은요, 자, 뉴코시부터는 뒤 후미등이 요렇게 지금 바뀝니다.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예전에 이제 구코시 같은 경우는 일반 할로겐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데 뉴코시부터는 후미등에 엘이디 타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마크 보시면은 쌍용 마크가 아니죠. 쌍용 마크가 아니고 이게 마크가 정확히 쌍용 수출형 마크예요. 그러니까 날개 윙 마크라고 하는데 이거를 지금 바꾸신 거예요, 전 차주분이. 네, 그래서 윙 마크 이렇게 쌍용 수출형 마크가 바뀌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쭉 다시 훑어보실게요. 보시면은 뒤 범퍼도 문제 없고 뒤 휀다도 문제 없고 여기 뒤쪽 휠, 어 여기 뒤 휠도 여기도 지금 이렇게 안쪽으로 지금 이게 세 개 말한 건지 뭔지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이건 까진 게 아닌데 지금 까졌으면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까진 건 아닙니다. 일단은 킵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쭉 보실게요. 조수석 뒤쪽에도 보시면은 뒷문짝도 전혀 특이사항 없고요. 조수석 앞문짝도 전혀 특이사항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조수석 앞에 휠 정말 많이 나 있어요. 스크래치 굉장히 많이 나 있죠. 이거는 이제 확실히 파먹은 겁니다. 이거는 지금 여기 앞에 스크래치까지 다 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보시면은요, 범퍼 쪽 보시면 전혀 특이사항 없고, 자, 뉴코시부터 전조등 보시면은 여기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뉴코시부터 여기가 이제 미등이라 그러죠. 엘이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제 좀 모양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휠이 네 개 다 스크래치가 많이 나 있어요. 제가 아까도 킵하고 말씀드린다 그랬죠. 요거 네 개 다 제가 복원해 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출고하면서 제가 깔끔하게 복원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원래 다이아몬드 코팅 휠이 복원값이 조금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제가 깔끔하게 복원해 드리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솔직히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휠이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지 나머지 상태는 괜찮은데 휠만 좀 그렇습니다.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제가 실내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도어 트림 쪽 보실게요. 쌍용 같은 경우는 확실히 디자인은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저는 예전부터 코란도C 타면서 느꼈지만은 약간 투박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확실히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좀 투박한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요런 거는 이제 다 똑같아요. 이제 창문 내리는 거는 다 똑같고 이제 도어 락 버튼 이런 거 다 똑같은데 사이드미러 안에 이제 거울 각도 조절 요게 이제 돌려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버튼이 이거 따로 있는데 요런 게 좀 이제 현대기아랑 좀 다른 느낌 확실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트 쪽 보시면은요, 육만 킬로미터라서 그런지 몰라도 시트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운전석도 그렇고 조수석도 그렇고 상태가 정말 깨끗합니다. 뭐 찢기거나 까지거나 해지거나 이런 거 없이 아주 아주 좋은 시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옆쪽 보시면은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 위에 디엑스 등급은 전동 시트가 들어갔는데 익스트림 등급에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냥 수동으로 하는 방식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아, 핸들 외쪽으로 보실게요. 티씨에스 버튼은 이제 핸들 버튼이라든지 그 다음에 앞에 전조등 높이 조절하는 버튼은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게 코란도 C는 참고로 풀옵션이 다 들어가도 이 버튼들이 꽉 차진 않아요. 다 멍텅구리 버튼이에요. 수출 형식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내수용으로는 아무리 옵션 다 집어넣어도 저기 빈 공간 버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게 좀 아쉬워요. 그럴 거면 크기를 좀 줄여준다라든지. 왜 그랬지? 네, 어쨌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핸들 전체 화면 보여주세요. 제가 예전에 그 뉴모닝 리뷰할 때 핸들 가지고 제가 아빠 빤스 같다고 삼각 팬티 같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거 잠깐 보고 오실게요. 자, 핸들 쪽 보시면은 어, 삼각 팬티 입은 핸들 잘 봤습니다. <laughs> 아, 이게 뭐야 근데 핸들 디자인이? 어? 아, 이거, 이거 삼각 팬티 같지 않아요? 딱 우리 아빠 빤스 같은 느낌? <laughs> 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자, 계기판 쪽 보실게요. 네, <laughs> 그런 것처럼 얘도 똑같이 삼각 팬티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네. 근데 저 구코씨 탈 때도 핸들이 안 바뀌어요. 뉴코란도 C랑 구코란도 C랑 핸들이 안 바뀌어요. 그냥 똑같아요. 핸들은 똑같은데 괜찮지 않, 않나? 괜찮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좋아요. 솔직히 좋은데 확실히 아빠 빤스 같은 느낌. <laughs> 네, 어쨌든 이거 코란도 C 타시는 분들은 다 알지만은 처음 접하신 분들은 좀 모를 수 있는 상황이 뭐냐면은 이 옆에 지금 D 마이너스가 있고요. 그 오른쪽에 D 플러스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따지면은 paddle shift 역할을 해요. 세미 오토에 두고 기아 변속을 내가 내리고 싶다 그러면 D 마이너스 누르고 변속 올리고 싶다 그러면 D 플러스 올리면 돼요. 이게 이제 그 paddle shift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좀 그러네. 웃기다고 그래도 되게 좀 음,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구코란도 C 때는 저도 써봤거든요. 비트라 미션 때. 와, 미션 진짜 나가는 줄 알았어요. 변속 안 돼요. <laughs> 안 돼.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변속해야 되는데 보통 paddle shift는 변속하면 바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넘어갔는데 비트라 미션 때 그때 제 거는 이제 변속을 하려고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러면 한 이 초 뒤에 덜컹 하면서 변속이 돼요. 와, 나 진짜 무서웠어요 그때. 그 이후로 저 안 쓰는데 어쨌든 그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쌍용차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볼 수 있는 게, 자, 여기 그 깜빡이 쪽 보시면은 여기 지금 비상등 아이콘이 있어요. 이 옆에 비상등을 누르시면은 비상등이 들어옵니다. 단 세 번만, 딱 세 번만 들어와요. 제가 애용했었던 게, 제가 이거 티볼리 때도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왼쪽이든 오른쪽에 차선 바꿀 때 이제 갑자기 바꾸거나 차 밀리는데 바꾸면 미안하다고 이제 우리 알리잖아요. 그때마다 제가 이렇게 눌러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편한 것 같았어요. 저는 많이 써먹었거든요. 이거 굉장히 편해요. 정말 좋아요. 네, 그리고 자, 계기판 쪽 보시면은요, 십육 년식부터 계기판이 바뀌죠. 가운데에 알피엠 게이지랑 그 속도 게이지 안에 빨간색으로 띠가 이렇게 둘러져 있어요. 그거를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십육 년식부터 어떻게 바꾸냐? 트립 컴퓨터 들어가서요, 클러스터 설정에서 길게 누르세요. 여기서 조명 컬러 길게 누르시면은 주간에 레드, 야간에 레드 이렇게 돼 있죠. 요거를 바꿀 수가 있어요. Red, yellow, sky blue, blue, 끄는 거, 화이트.
총 다섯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주간에도 야간에도 불을 켰을 때 가운데에 띠가 그렇게 둘러져 있게끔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났던 게 십육 년도에 제가 코란도를 팔았을 때거든요. 그때 이제 동호회 활동했을 때 오너분들이 십육 년식부터 이제 이렇게 바뀐다 라고 해서 그 십육 년식에 이제 그걸로 바꿀까 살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생각보다. 네, 그래서 이런 게 좀 메리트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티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티볼리도 저렇게 이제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실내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를 보실게요. 참고로 코란도는 투싼이랑 스포티지랑 이제 동급 차량인데, 그 투싼이랑 스포티지를 견주해서 이제 실내 크기도 이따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편의사항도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콘솔 박스 보시면은요, 콘솔 박스 이 단으로 돼 있습니다. 이 단으로 돼 있어서 오른쪽 거를 누르시고 올리면은 요렇게 일 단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 거 요렇게 누르시면 이 단, 요런 식으로 지금 콘솔 박스가 요렇게 돼 있고, 참고로 콘솔 박스 이거 기억나신 분도 모르겠는데 제가 그 코란도C 그 동호회 활동할 때 우연치 않게 이 콘솔 박스를 제가 세 개를 이제 받았어요. 세 개를 받았는데 그때 무료 나눔으로 해드렸는데, 그때 당첨되신 분들이나 이 영상 보시고 기억나신 분들 연락 주세요. 반가워서 제가 뭐 커피라도 더 <laughs> 대접을 해드리니까. 네, 그런 그런 것도 있었어요. 저 진짜로 그만큼 코란도C 굉장히 애지중지하면서 탔었고 동호회 활동분들이랑 많이 공유를 하고 탔었던 차예요. 전 진짜 그래서 정이 많이 들었던 차예요. 쓸데없는 얘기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시 볼게요. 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참고로 익스트림부터는 통풍 시트가 들어가요. 근데 얘는 풀옵션이 들어가도 이 모델의 뉴코씨는 조수석에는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운전석에만 들어갔는데 익스트림급 이상으로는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열선 시트, 네, 오른쪽은 통풍 시트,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들어가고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컵홀더 쪽 보시면은 이 코란도C가 참 웃긴 게 쌍용이 다 그런지 몰라도 컵홀더가 되게 웃겨요. 왜 웃기냐? 여기는 일반 컵홀더예요. 일반 우리 그냥 모든 승용차에 들어가는 컵홀더. 이 앞에도 컵홀더잖아요. 근데 이 앞에 컵홀더는 크기가 작아요. 딱 봐도 작지 않습니까? 앞에는 되게 작아요. 이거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솔직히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진짜 좀. 하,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기어봉 좀 보시면은 기어봉이 좀 낡았는데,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생활의 흔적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옆쪽에 보시면 이게 이제 드라이브 모드 시스템이에요. 더블유 이 피가 있잖아요. E는 뭐 당연히 에코 모드고 P는 파워라고 해서 그냥 스포츠 모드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W는 윈터 모드. 이 W로 하시면은 원래는 차가 일 단에서 이제 이 단, 이 단에서 삼 단 이렇게 변속이 되잖아요. 윈터 모드는 이 단부터 스타트입니다. 그 점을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 단부터 스타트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옆에 시가잭이라든지 억스선, 유에스비선 있는데 요런 거는 솔직히 현대기아보다는 되게 편한 것 같아요. 현대기아는 대부분 여기 밑에 있거든요. 이쪽에 코란도 쌍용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게 좀 저는 편한 것 같아요. 사실 물론 이제 저도 차 안에서 담배는 안 피는데 내가 손을 뻗었을 때 이렇게 좀 가까이 있는 위치, 운전석에 있었을 때 가까이 있는 위치, 조작했을 때 편안한 위치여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현대기아보다는 쌍용의 여기 이 위치가 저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이쪽에 이제 여기는 공조 시스템, 풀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리시면은 쌍용은 특이하게도 트립 컴퓨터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왼쪽 거는 뭐냐, 일단 오른쪽은 보시면 아시겠죠? 뒷자리는 고력 스키차거나 뭐 이렇게 하면 뒤에 요거 버튼 누르시면 되는데, 자, 요거는 쌍용차에만 있는 거는 아니죠. 어, 예전에 소렌토도 있었고 현대기아도 있었는데 쌍용에는 지금도 쓰고 있는 게 뭐냐면은 앞유리에 눈이 많이 내려서 이제 얼었을 경우가 있잖아요. 전면에 열을 쏴줘서 얼음을 녹여주는 그 시스템인데, 이게 정확한 명칭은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위쪽으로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쌍용에도 정품 내비게이션 코란도 C는 이 당시에 없었습니다. 네, 없었고 대부분 다 사제고, 대신 후방 카메라는 추가 옵션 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얘도 내비게이션 지금 사제로 매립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버튼이 다 작동됩니다. 이런 거 트립 컴퓨터 이런 거 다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려보시면은 원래 이제 구코씨 같은 경우는 여기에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여기에 내비게이션을 매립을 많이 하거든요. 아니면 이제 하단에 하는데, 여기서 간략하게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구코씨 같은 경우는 오디오 덱가 두 가지가 들어갔어요. 대우 거가 들어갔고 카로스네 게 들어갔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 당시 제가 내비 매립하려고 했었을 때 카로스네 거는 이 트림이 내비가 일체형으로 매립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꿔야 된다고 되게 금액이 비싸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오너분들이 요쪽에다가 내비 매립을 많이 했었고, 지금도 이제 여기에다가 내비 매립 하신 분도 있지만은 뉴코시도 여기보다는 여기다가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근데 구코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수납 공간이 있는데 지금 뉴코시는 여기 수납 공간이 없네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목소리가
카드가 없습니다.
아, 되게 멋있네요. 목소리 여성분인데 어, 목소리 되게 멋있네요. 네. 어쨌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있는데 예, 선은 빼놓은 상태고요. 자, 그 다음에 천장 쪽 보시면은 썬루프 들어갑니다. 근데 일단 현대기아는 파노라마 썬루프 쓰잖아요. 전체적으로 유리가 돼 있고, 그리고 에스유브이로 처음 쓴 게 제가 알기로는 이천구 년 투싼 아이엑스부터 시절로 썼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 코란도는 십육 년인데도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코란도나 렉스턴이나 파노라마 썬루프가 없습니다. 그냥 일반 썬루프라서, 자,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손으로 올리고 원터치식으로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네. 그쵸? 이런 식으로 열리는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티볼리, 렉스턴, 코란도 전체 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닌 일반 썬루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제가 뒷자리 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는 투싼이나 스포티지랑 대비했을 때 어떤지 한번 제가 탑승해 보겠습니다. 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코시를 탔었잖아요. 그거랑 뭐 사이즈가 바뀐 건 없습니다. 근데 투싼이랑 스포티지랑 봤었을 때는 저는 오히려 코란도 C가 실내가 조금 더 넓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코란도 C가 저는 항상 느꼈던 게 투싼이랑 스포티지에 비해 시트 자체가 좀 많이 딱딱하다라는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뒷자리 열선이 원래 뉴코란도 C도 여기 뒤에 있거든요. 구코란도 C도 여기 있고, 참고로 뒷자리가 열선 시트가 이제 추가 옵션인데 여기는 추가 옵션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일반 창문 내리는 것만 버튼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뭐 다르게 설명해 드릴 건 없고요.
자, 시트 전체로 보여주세요. 실내. 자, 실내 보시면은 특이사항이 전혀 없어요. 뒷자리는 진짜 깨끗하고, 근데 제가 영상 찍는 차들은 대부분 뒷좌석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다른 특이사항도 없고 정말 깨끗하고, 천장 쪽 보셔도 뭐 이물질이 묻어 있거나 뭐 좀 때가 타거나 이런 거 없이 아주 실내는 깨끗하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나머지는 제가 트렁크 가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이제 들어갈 건데, 말씀드렸다시피 투싼이랑 스포티지랑 동급 차량이기 때문에 그걸 또 감안해서 트렁크 공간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알아요, 트렁크 공간을. 구코씨랑 똑같거든요. 야, 이거 뭐야? 이거는 뭐 대시보드 커버고, 일단 대시보드 커버는 빼고. 야, 이거 전차주분도 이거 다 해놨네. 오, 이렇게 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뭐 스크래치 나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 건데, 야, 이거 다 해놓으셨구나. 이렇게 좋네요. 어, 이렇게 다 해놓으셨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면은 저는 알아요, 사실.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구코시 탈 때 그때 만났던 이제 여성분이랑 그때 여름이었는데, 이게 트렁크 올려놓고 여기 이렇게 서로 앉아오고 이렇게 둘이 별 구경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트렁크를 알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사실 투싼이랑 스포티지랑 이제 견주해서 봤었을 때 트렁크 공간은 차이는 없어요. 근데 확실한 거는 높이라 그러죠? 이 이렇게 지금 높이? 높이가 투싼이랑 스포티지보다 더 높다라는 생각은 확실히 있어요. 그거 말고는 사실 크기는 별 차이는 없어요. 이렇게 지금 제가 이 뒷자리를 이렇게 하더라도 제가 좀 다리가 짧긴 해요. 어, 짧긴 한데 그래도 뭐 공간은 충분합니다. 물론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 시트는 앞으로 폴딩은 다 됩니다. 어, 나 다리 진짜 짧네. 어, 대시보드 커버. 뭐요? 빨리 와. 뭐요? 자, 엔진 소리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현대기아랑 다르게 씨알디아이 엔진이 아니에요. 네, 엔진 소리 바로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코란도C 타봤지만은 엔진 소음이라든지 엔진 오일 양이라든지 현대기아 엔진보다는 확실히 더 크고 더 많이 먹어요. 제가 뭐 이거 백 킬로미터 뛰어도 봐도 엔진 소리 확실히 더 큽니다. 그렇다고 실내를 이제 좀 마감재를 뭐 덜 썼거나 뭐 안 좋은 거 썼거나 그런 건 아닌데, 확실히 엔진 소음은 현대기아보다는 조금 더 크다라는 거는 저는 알고 있고, 코란도C 타시는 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 정도라 보시면 되고, 성능적으로 봤었을 때는 전혀 문제 없고 전혀 특이사항 없고 성능은 진짜 좋은 차입니다. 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코란도C에 대해서 보셨는데, 사실 코란도C 얘기하면은 저는 진짜 밤새워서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애정이 많이 깃든 차예요. 아, 추가적으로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이 얘기를 못했네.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에이치아이디예요. 참고로 구코시는 에이치아이디 안 들어가요. 근데 뉴코시부터는 에이치아이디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더 옆에 스펙 띄워드릴게요. 이천십육 년 등록에 육만 킬로, 뉴코란도 C 이 점 이 익스트림 이륜 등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아쉽게도 일 인 신조는 아닙니다. 일단은 스펙 치우고 전체 화면으로 성능지 보여주세요. 네, 여기서 보실 것처럼 전혀 특이사항 없어요. 뭐 다른 뭐 단순 교환도 없고, 어, 심지어 누유도 없고, 참고로 코란도 C는 잘 누유 없더라고요. 저도 다 봤지만은 코란도 C는 잘 누유도 없고, 어, 차 상태도 진짜 괜찮고 특이사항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능지 치워드리고요. 전체 화면으로 저희 양곰카 홈페이지 보여주세요. 네, 여기서 보시고 뭐 코란도 C 그 외에 다른 차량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최종 금액이 남았는데요. 제가 휠 복원해드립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휠 복원해드리고요. 최종 금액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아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원래 코란도 C가 동급 차량 이제 투싼이랑 스포티지 비해 굉장히 저렴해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한편으로는 제가 좀 서운합니다. 오너였던 사람으로서 그만한 값어치가 떨어지는 차가 절대 아닌데, 물론 구코씨는 그랬어요. <laughs> 미션 때문에. 뉴코씨는 안 그러는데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제가 이게 천이백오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십육 년 등록에 육만 킬로예요. 똑같은 스펙으로 투싼을 보면은 뭐 천육백, 천오백, 뭐 비싼 건 천칠백도 가요. 안타깝네요. 네, 어쨌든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시고 최종 금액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손 다친 상태로 차 소개했던 점 정말 죄송하고요. 하루 빨리 나와서 정상 컨디션 되찾아서 재밌고 신나고 또 차 리뷰는 정직하고 확실하게 꼼꼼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양곰이었고요. 저는 이제 다음 뭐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뭐 여기도 비행기가 날아. 우리 집에 안 나는데. 어씨. 우리 날도 더운데 샷다 내리고 맥주 한 잔? 콜? 알았어. 알았어. 제가 옆에 스펙 짝, 아이고 좀 그렇지? 옆에 스펙 짝 <laughs> 죄송합니다. 이 코란도 하면은 그래도 제가 알기로는 역대 쌍용차 차들 중에, 중에서, 아, 왜 이러냐 오늘 또 고장나네. 아이씨. 자, 뉴코시부터는 뒤 후미등이 요렇게 지금 바뀝니다. 엘이디가 요렇게 들어가 있죠요. 아, 있죠요? <laughs> 자, 먼저 저랑 같이 외관 상태 훑어보시고 와서, 어, 아니지? 어? 아, 그거 했지? 어, 저랑 같이 외관 상태 훑어보실게요. 아, 너 왜 이러냐 오늘도? 기어봉이 조금 낡았네요. 예, 기어봉이 좀 낡았는, 낡았, 낡았는데 오늘도 고장납니다. 다시.